안녕하세요, 플뤼꽃입니다. 오늘은 디아이와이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 어, 이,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가 있어요. 일곱, 여덟 개가 있는데요. <laughs> 여덟 개가 있어요. 그러면 소개해 볼게요. 어제 만든 거, 오늘 만들어, 아, 어제 만든 거인데요. 초코 케이크 디아이와이입니다. 손에 뭐가 노란 색깔을 신경 쓰지 마세요. 초코 케이크 디아이와이입니다. 뒤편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빵용 점토, 초코 시럽과 토핑이랑 생크림. 이 생크림 꼭지가 떨어졌어요. 이쑤시개. 이렇게 초코 케이크 있고요. 그렇게 많이 있지 않아서 금방금방 다 끝날 것 같네요. 십 분 안 돼, 십 분 안 돼서 끝날, 다 끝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아니에요. 정, 어떤 일이 정해진 것도 아닙니다. 네, 네. 이렇게 초코 케이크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 <clears throat> 떡볶이 디아이와이, 떡볶이 만들기 디아이와이. 이거는 제가 올렸으니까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판과 이쑤시개, 오뎅, 토핑 한 번만 더 잘라서 쓰세요. 받은 분은 파, 팥토핑, 떡, 떡, 도, 떡, 토핑, 체크리스트랑 설명서. 이렇게. 그리고 레진, 레진이 아니고 이건 물, 물풀입니다. 색깔이 이거 조금 매울 것 같죠? 엽기 떡볶이일 수도 있어요. 좀 매울 것 같아요.
떡볶이 만들기 디아이와이입니다. 그리고 이건 핫케이크 디아이와이. 오늘, 오늘 아침에 만든 겁니다. 빵용 점토 색깔이 이상하게 나왔어요. 이걸, 이건 꿀인데요. 이중 포장. 그리고 이건 버터용 점토. 여기 뒤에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쑤시개. 아, 이상하게. 아, 그냥 잠그자. 이렇게 핫케이크 디아이와이. 샐러드 만들기 디아이와이. 이거 안 올렸었죠? 올렸었나? 올린 것 같은데. 레진 굳을 것 같은데. 공기 좀 빼놓을게요. 레진, 체크리스트, 설명서, 샐러드 파우더 소재, 그리고 토핑, 접시. 접시, 접시는 제가 받은 거. 아운, 추, 샐러드 디아이와이. 이 샐러드, 그리고 이거는 치즈 조각 케이크 디아이와이. 이거는 체크리스트, 설명서는 몰, 설명서가 몰랐어요. 이거는 케이크 점토, 케이크 점토 투, 이게 투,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목공풀이랑 바니쉬, 이중 포장, 설명서가 모르겠어요. 뒤, 이거 제가 동영상 보고 했는데 설명서를 안 쓰시더라고요. 거의 똑같게 했어요. 치즈 조각. 그리고 치즈 조각 케이크, 이쑤시개와 빵용점토. 이거 그냥 노랑 색깔. <gasps> 헐. 이거 삼, 이거 이중 포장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이중 포장. 빵용점토. 으. 헐. 이 지퍼백 내가 좋아하는데. 됐다. 초코. 이중 포장해가지고 잘, 얘가 자리를 다 차지하네요. 이쑤시개. 교환은, 교환은 아직 안 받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삼중 포장이겠죠? 그리고 미니 빼빼로 DIY. 여기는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과자점 바니쉬 이중 포장. 그리고 초콜릿 점토 소량 소량 과자 점토. 죄송합니다. 이렇게 과자 점토, 초콜릿 점토 소량. 이건 밑에 나가는 거고 이거는 위에 나가는 거. 다 한 번쯤 빼빼로 드셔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겠죠? 이거는 오리지널 맛이에요. 오리지널 맛이라고 써줘야지. 오, 오리지널.
이거 잠그기가 어려워요. 여기 이렇게 미니 빼빼로. 아, 마지막입니다. 아몬드 마탕. 이게 아몬드 마탕이 있나 모르겠는데 물엿 이거 굳어서 제가 한 번 더 넣습니다. 지금도 굳은 것 같은데요? 기다려봐요. 안 굳었네. 공기를 그때 안 빼서 다 굳었었어요. 이렇게 물엿, 아몬드 토핑 많이 넣어줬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수제 아몬드입니다. 이거는 체크리스트랑 설명서. 이거는 더문 키넥샌드. 이거, 이거입니다. 이거 근데 조금 느낌이 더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물이 생겨서 그런 거겠죠? 물이 생겨서 그렇겠죠? 손에 많이 묻을 것 같다. 살짝만 잠글게요. 조금 굳으라고. 이렇게 지금 십일 분 걸렸네. 일시정지 안 하니까 그렇겠죠? 네, 그럼 지금까지 디아이와이들 소개였습니다. 안녕.